연예계에서 활동 중인 배우 에녹과 가수 강혜연은 각자의 분야에서 화려한 커리어를 쌓아온 인물들이다. 뮤지컬계에서 육각형 배우로 불리는 에녹은 그의 탁월한 연기와 무대 장악력으로 뮤지컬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강혜연은 이엑스아이디와 베스티 출신 아이돌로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트롯다람쥐로 불리며 트로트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 두 스타가 한 연애담의 주인공이 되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에녹과 강혜연의 인연은 한 음악 행사에서 시작되었다. 에녹은 행사에서 공연을 하던 강혜연의 노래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무대 뒤에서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다가가 대화를 시작했다. 공통의 관심사와 예술에 대한 열정 덕분에 둘은 빠르게 가까워졌고, 서로에게 감탄하며 존경심을 쌓아갔다. 강혜연은 에녹의 카리스마와 진중한 성격에 매력을 느꼈고, 에녹은 강혜연의 밝고 사랑스러운 성격에 빠져들었다. 그들은 점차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의지하는 사이로 발전했다. 함께 공연을 보러 다니며 대화의 폭을 넓혔고, 서로의 꿈을 지지해주는 동반자가 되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마침내 깊은 사랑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그들은 무대 뒤에서 그리고 무대 밖에서도 서로를 응원하며 점점 더 가까워졌다. 강혜연은 에녹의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에 끌렸고, 에녹은 강혜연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에너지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예술과 꿈을 매개로 한 특별한 연애였다. 하지만 그들이 함께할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을 때 예상치 못한 장벽이 그들의 앞을 가로막았다. 에녹과 강혜연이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한 후 그들의 관계를 알게 된 가족들은 이 사랑에 반대하기 시작했다. 에녹의 가족은 그가 이미 충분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 커리어를 쌓고 있으며 이 시점에서 연애는 그의 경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에녹의 어머니는 그가 지금까지 성실하게 쌓아온 커리어를 보호해야 한다며 결혼이나 연애는 나중에 고려해도 늦지 않다는 입장을 고수했다. 한편 강혜연의 가족은 그녀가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사람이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는 만큼 여러 어려움에 부딪힐 것이라고 우려했다. 특히 가수로서의 경력에 집중할 시기인 만큼 연애가 오히려 그녀에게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다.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에녹과 강혜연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에게 깊이 의지하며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다. 두 사람은 각각의 가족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자신들의 사랑이 단순한 감정적 충동이 아닌 진지한 미래를 꿈꾸는 관계임을 설득했다.
에녹은 그의 가족들에게 자신이 강혜연과 함께 있을 때 얼마나 행복한지, 그녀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는 일과 사랑이 조화를 이루며 더욱더 강력한 동기를 부여해준다고 설명했다. 강혜연 또한 그녀의 가족에게 에녹이 그녀의 꿈을 지지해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파트너임을 이야기하며 설득하려 했다. 그녀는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관계라고 설명했다. 시간이 지나며 두 사람은 각자의 경력을 존중하고 서로의 꿈을 지지하는 방식을 찾았다. 그들은 함께 미래를 그리며 한 발짝씩 나아가고 있다. 가족들의 반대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그들은 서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사랑과 커리어 사이에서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 그들은 각자의 꿈을 지키면서도 사랑을 선택한 용기 있는 연인들이다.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들의 사랑을 이어나갈지 그들의 연애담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은 단순한 스타 커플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들의 사랑은 서로의 예술적 열정과 꿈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려는 두 사람의 진정한 의지를 보여준다. 가족의 반대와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마음을 굳게 지키며 앞으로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은 사랑과 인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다.